오케이, YBM 한상호 오과의 본문 사 번 보자. About eighty, 뭐야, eighty students, 약 팔십 명의 학생들이 주어진 were invited, 요청받은 거야. 이거 누구가 똑같아? Asked하고 똑같은 거지. 아, 요거 지금 실질적으로 ask 목적어 to부정사 구문이 수동형으로 쓰인 거야. 그래서 뭐가 돼 있어? Ask가 were asked, were invited로 바뀌어 있는 거지. 그리고 목적어는 뭐가 된 거고 문장에 주어로 바꿔서 들어간 거고 뒤에 to부정사, 바꿔 말하면 목적격 보어는 자리 바꾸는 거 없이 그대로 써 있으면 되는 거지. 이해하지, 무슨 말인지? 그래서 누구 were invited 혹은 were asked, 목적어 주어로 바뀌어 있지만 목적어 to부정사 구문 똑같은 거라고. 해석 뭐가 돼? 약 팔십 명의 학생들이 요청받았습니다. 뭐 하는 거? To participate in, 참가하는 것을 요청받았습니다. 어디에? In an experiment, 실험에. 그리고 were told, 들은 거야. 자, 보자. Told 말하다고, tell 말하다고. 얘 수동이니까 들은 거지. 뭐라고 들었냐면 that 이하 문장을 들었습니다. They would be given, 그들이 뭐 해질 거라고? 그들에게 주어져 질 것이라고. 비동사 플러스 피피지. Would be given some money, 약간의 돈이 주어져 질 거래. After a series of tests, 일련의 일련의 테스트들이 테스트들 이후에 약간의 돈이 주어질 것이라고 들었습니다. A researcher was hired. 한 연구원이 고용되어졌대. 그죠? 비동사 플러스 피피 고용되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한 연구원은 만들었지, 동사 이 번. 그 학생들이 뭐 하도록? Dislike him. 얘는 a researcher, 그 한 연구원이지. 어, 싫어하도록, 그 연구원을 싫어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하나 made가 무슨 동사? 사역동사니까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지금 누구 썼어? 동사 원형 썼지. 여기에 to 있던 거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오케이, 만들었습니다. 그 학생들이 싫어하도록, 그를 싫어하도록 만들었습니다. By 뭐뭐 ing, 뭐뭐 함으로써. Be rude, 무례하게 함으로써. To them, 그들에게 무례하게 함으로써 그 연구원 자신을 싫어하도록 만들었다고. <clears throat> The students, 그 학생들은 took the test, 그 실험을 행했습니다. 그리고 were all awarded, 모두 were awarded, 뭐 되어진 거야? 모두 부, 뭐야, 보상을 받게 되어진 거지. The promised money, 뭐를? 그 약속한 돈을 약속한 돈을 보상받게 되었습니다.
They were then, 그리고 나서 그들은 were, 자 보자. divide into면 뭐뭇으로 나누다고. 여기서 나뉘어져 진 거지. 누구 수동태인 거 정확하게 볼 수 있어야 돼. 그들이 나뉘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뉘어졌습니다. 뭐로? Into three groups. 세 개의 그룹으로 나뉘어졌습니다. 그룹 일은 was asked. 요거 지금 우리가 ask 목적어 to부정사 구문 그대로 가는 거라고. 얘 지금 누구야? ask 수동형인 거지. 원래는 ask 그 다음에 그룹 일이 목적어 그 다음에 to부정사가 목적격 보어였던 구문인 거야. Ask 목적어 to부정사였던 구문이, 그치? 목적어가 앞으로 나온 주어 be 피피의 수동형 구문으로 바뀌어 있는 거지. 따라오지? 원래 문장은 뭐였던 거라고? Asked group one, 그치? 뭐였대? 어디 갔어? To return some of the prize. 여기는 주어는 the researcher가 되겠네. By the researcher. 그 리서처가 요청했습니다. 그룹 일이 to부정사하는 거, 반납하는 거, some of the prize money. 그 상금의 일부를 반납하는 것을 요청했습니다. 이 문장이었는데 이게 뭘로? 그룹 일이 요청받게 되었다고. By the researcher. 누구에 의해서? 그 연구원에 의해서. 뭐 하는 것이 to return. 되돌려주는 거, 반납하는 거, some of the prize money. 그 상금 중에 일부를, some을, 일부를 반납하는 것을 요청받게 되었습니다. He explained. 그는 설명했대. 뭐라고? 접속사 that 이하라고 설명했습니다. He had used. 그가 사용했었대. 자 보자. 여기는 대과거가 되겠고 앞에는 과거지. 설명하기 이전에 사용한 거지. 선대과거. 그지? 얘가 선, 얘가 후 사건이라는 걸 알 수 있지. 그가 사용했었다라는 것을 설명했대. 그의 자신의 돈을 뭐를 위해서? For the test. 그 실험을 위해서 그의 자신의 돈을 사용했었고 그리고 the study was in danger of, be in danger of. 이거 숙어 알아야지. 어떤 어떠한 위기에 위기에 처하다가 되겠지. 그의 연구가 위기에 처했다라고. 뭐 하는 것에 위기에 처했대? 뒤에 run out of. 그치? 뭐 파산하다, 바닥 자금이 전부 다 run out of 떨어지다, 다 써버리다.
대가 되겠지. 자금을 다 써버리는 것에 위기에 처해 있다 라고 했습니다. 라는 것을 뭐였다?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누구 that 접속사 뒤에 주어 일 동사, 아이고, 주어 일 동사 일인 거고, 그리고 다시 주어 이, 그건 잊었고, 주어 이, 이 주어 이 위기에 처하다가 동사 이가 되겠지. 접속사 뒤에 두 문장. 그가 사용했을 때 그의 자신의 돈을 사용했다라고 for the test, 그 실험을 위해서 그의 자신의 돈을 사용했다라는 것을 설명했고, 그리고 그 연구가, 그치? 돈을 다 써버리는 것에 위기에 처해 있다라는 것을 뭐했습니다? 설명했습니다. 음, 그리고 그룹, 그러니까 이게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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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그냥 넘어갈 뻔했네. 얘가 대과거고 그 다음에 어쨌든 얘도 who인 거야. 위기에 처한 게. 돈을 써 사용했었다는 건 대과거고 위기에 처해 있고 설명하는 것도 거의 유사한 시기로 보는 거죠. 이거는. 어쨌든 얘가 선, 얘가 who로 보면 된다. 다시 그룹 이는 그러니까 이건 누구한테 준 거야? 다시 돈을 누구한테 보내줘야 돼? 연구원에게 돈을 줘야지, 이 개인에게. 뭐 그런 상황인 거고. 그룹 이로 가보자. 그룹 이도 was asked. 지금 뭐야, 구문 똑같은 거 알겠지? By a secretary. 누구에 의해서? 이건 비서에 의해서 요청을 받았는데 to return, 여기가 목적격 보어 되겠지. 비동사 플러스 pp 됐고 원래 문장은 그럼 뭐겠어? A secretary, 얘가 주어였겠지. 원래 문장 들으면 얘가 주어, asked 동사, group two 목적어, to return 목적격 보어였겠지. 이게 수동태가 되니까 뭐가 된 거야? Group two was asked. 그룹 이는 요청받았습니다. By a secretary. 그 비서에 의해서 뭐 하는 거? To return. 되돌려주는 거. 반납하는 거. Some of the money. 그 돈의 일부를 반납하는 것을 요청받았습니다. To the institution. 이번엔 어디에게? 그 비서한테 주라는 게 아니, 비서에게 주라는 게 아니라 그 기관에게 주라고. Because 왜냐하면 the budget, 그 예산이 was running low. 그치 뭐 뭐야? Run low. 아까 말했던 running out of보다는 좀 덜하지만 비슷한 내용이야. 거의 낮, 낮은 상태로 운영되고 있다. 그래서 거의 바닥이다. 거의 바닥이 돼가고 있다. 바닥이다라는 것 때문에 이번에 어디에? 그 기관에. 그치? 아까는 돈을 연구원한테 줬는데 이번엔 돈을 어디에? 그 실험한 기관 연구소에 돈 달라고 다시 이렇게 요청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그룹 삼로 넘어가서 Group three was not asked. Group three는 was not asked to return은 역시 또 목적격 보어인 거지. 얘는 누구? be동사 플러스 pp 수동태 나온 게 되겠고 원래 문장은 당연히 이제 어느 정도 되지. 주어는 여기 뭐 한 사람 없으니까 주어는 없지. 그래서 뭐 어쨌든 목적어고 얘가 실질적으로 asked 동사였던 거고 to return 목적격 보어였다라는 거 이제 볼 수 있어야 돼. 그래서 계속적으로 여기서 실질적으로 볼 수 있어야 되는 건 누구? 어, 그지? 이거 표시를 안 했네. 여기에 지금 우리가 정확하게 to 부정사를 써낼 수 있어야 돼. 오케이. Were asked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당연히 여기에 to 부정사를 써내는 거, 요 능력이 필수적인 거라고. 오케이. 그렇게 가면 되고 여기는 사역동사니까 거꾸로 to부정사를 안 쓰지. 얘는 반드시 to부정사를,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요 구문들은 to부정사를 반드시 써야 된다. 다시 돌아와서 Group three was not asked to return any money. 어떤 돈도 되돌려 달라고 요청 안 받았대. Afterward, 그 후에 all three groups, 모든 세 그룹이 were asked, 이번에도 뭐 되어진 거야? 요청 받게 되어진 거지. 뭐 하는 거? to부정사가 목적격 보어. 평가하는 것을 요청받게 되었습니다. 뭐를? 의문사 how much they liked, 의문사 주어 동사. 우리가 무슨 의문문? 간접 의문문이라고 하는 부분인 거지. 얼마나 많이 그들이 좋아하는지 the researcher, 그 연구원을 얼마나 많이 그들이 좋아하는지를 평가하는 것을 요청받았습니다. The people in group one, 그 사람들 어디 안에 있는 그룹 일에 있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그리고 그 사람들은 주, 주격관계대명사 had done, 행했던 사람들인 거야. 그치? The researcher, 그 연구원에게 a personal favor, 개인적인 호의를 행한 사람들. 그치? 그룹 일이 누구? 돈 일부를 누구한테 줬어? 연구원한테 줬잖아. 그룹 이는 연구소한테 준 거고 기관에게 준 거고 사람이 아니라. 그룹 삼는 아무것도 안 준 거고. By returning some of the money. 그치? 그 그룹 일에 있는 그 사람들은 누구냐면 했던 행했던 그 연구자에게 a personal favor. 그래서 개인적인 호의를 행했던 그 사람들은 뭐 함으로써 개인적 호의를 행한 거야? By 뭐뭐 ing, 환불함으로써 some of the money, 그 약간의 돈을 돈의 일부를 반납함으로써 연구원한테 개인적 호의를 그렇게 베풀었었던 행했었던 그룹 일 안에 있는 그 사람들은 rated, 평가했습니다. The researcher를 the highest, 가장 높은 것으로 평가했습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내가 호의를 행했던 사람한테 더 높은 점수를 주는 거지. Despite, despite 하면 우리 얘 항상 전치사인 거. 그치? Despite랑 누구?
In spite of 하면 전치사. 근데 해석은 똑같지만 뭐뭐에도 불구하고 누구 있어? Although나 though하고는 해석은 똑같지만 얘네는 접속사니까 뒤에 뭐가 와야 돼? 주어 동사가 와야 되고 얘는 전치사니까 뒤에 이렇게 명사 오면 되는 거지. 전명구. 전치사 뒤에는 항상 명사다. 까먹지 말자고. Despite the fact, 그 사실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실이냐면 that하고 설명 나오지. That they had had a bad impression of him. 그치? 얘는 동격의 that이 되겠네. 뒤에 그들이 had had 대과거야. had 피피인 거지. 그래서 가지고 있다라는 사실. 뭐를 가지고 있는 거야? A bad impression. 나쁜 인상을 가지고 있다. 뭐에 대해서? About him, of him. 그에 대해서. 그는 이건 연구원 말하는 거죠, 연구원. 그 연구원에 대해서 나쁜 인상을 가졌었다. 대과거지, 대과거. 가졌었다라는 그 사실. 뭐 동안에? During the experiment. 그 실험 동안에 그런 나쁜 뭐 인상을 가졌었다라는 그 사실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had more positive feelings. 더 긍정적인 감정을 가졌습니다. 여기는 과거지. 그러니까 항상 얘도 마찬가지로 선, 후를 구분해서 우리가 써낼 수 있어야 돼. 그지? 먼저 있었던 건 뭐야? Bad impression이 더 먼저고 나중에 more positive feelings가 나중에 가지게 된 거지. 더 긍정적인 감정을 가졌습니다. 누구에 대해서? For him, 그에 대해서. 이거 연구원. After 뭐 한 이후에 run, 뭐야, returning his money. 그의 돈을 그의 돈을 누구한테? 그에게 반납하는 것 이후에. After에선 전치사로 쓰였네. 동명사로 returning 써있지. 그의 돈을 반납하는 것 이후에 그 연구원에 대해서 더 긍정적인 감정을 가졌다고. 그러니까 호의를 그 연구원한테 베푼 이후에 더 긍정적인 감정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까지 오케이. 그룹 일은 사람 연구원에게 줬잖아요. 그룹 이는 안 생긴 이유가 뭐야? 연구소에 준 거야. 연구소 그 기관에게 준 거야. 그 사람한테 준 게 아니라, 비서한테 준 게 아니라. 그룹 삼는 아무것도 어떤 사람한테 돈 반납한 거 없으니까 따로 호의를 베푼 적이 없기 때문에 따로 어떤 평가도 없었다. 그래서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본문 오로 넘어가 보자고.